평택시는 지난 십일 보훈회관에서 육이오 참전 유공자에 대한 호국영웅기장 전수식을 가졌습니다.
동나를 만나러 그때 싸우시다가 돌아가신 어르신들을
이날 열린 호국영웅기장 전수식은 정전 육십 주년을 계기로 육이오 참전 유공자의 명예선양과 위국 헌신의 공헌을 기리며 호국영웅기장을 수여하고, 위기에서 나라를 지켜낸 국가유공자들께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노년에 을사오적전을 을사십구 때는 이러한 이제 큰 나라가 되도록. 예, 안녕하세요. 보훈대장 최원율입니다.
이날 전수식에서는 무공수훈자회 소속 회원 백한 명에게 호국영웅기장을 수여했으며, 호국영웅기장은 훈장, 포장과는 다르며 특정한 사건과 업적, 날의 기념에 수여하는 기념장입니다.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아침 일찍 나오셔서 존경들 많으셔서
무공훈장은 태극무공, 을지무공, 충무무공, 화랑무공, 인헌무공 등 총 다섯 등급으로 분류되며 전투에 참가해 뚜렷한 무공을 세운 사람에게 수여하는 훈장입니다.
어르신들의 고향이시자 저희들 후배들의 고향인 우리 평택시가 이렇게 큰 아주 향후 또 이제 새로운 백 년을 내다보면서 이제 기반을 이제 준비했다는 것을 어르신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와 존경 말씀드립니다.
한편 지난 사일과 구일 평택시 대회의실에서 육이오 참전 유공자회 회원 이백칠십구 명과 상이군경회 회원 백다섯 명에게도 호국영웅기장이 전수됐습니다.
위국을 지켜내시고 무공훈장까지 받으신.
평택에서 ybc뉴스 김수정입니다.